오늘은 대용량, 초고속, 한일 대형 믹서기를 소개할게요. 스텐 재질이라 위생적이고 콩국수까지 완벽하게 만들 수 있다니 놀랍죠? 강력한 모터와 특수 칼날 덕분에 어떤 재료든 순식간에 갈아준답니다. 3.2L 대용량이라 온 가족이 넉넉하게 즐길 수 있고 콩국수, 스무디, 주스 등 활용도도 정말 다양해요. 안전 잠금 장치와 간편한 작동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3.2L 대용량 스텐 용기, 초고속 블렌딩, 강력한 모터, 안전 잠금 장치, 간편한 작동, 다양한 요리 활용까지. 정말 탐나지 않나요? 디자인도 예뻐서 주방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다는 후기도 있어요. 콩국수 만들 때 특히 진가를 발휘하는데 콩을 정말 곱게 갈아줘서 시판 콩국수 못지않은 맛을 낼 수 있다고 해요. 스텐 용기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세척도 편리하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죠. 다만 크기가 좀 커서 보관 공간이 필요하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기존에 쓰던 믹서기 대신 큰맘 먹고 바꿨는데 정말 만족스럽다는 후기도 있네요. 용량이 커서 온 가족 주스를 한 번에 만들 수 있고 콩국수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여름에 엄청 유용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소음이 조금 있지만 강력한 성능을 생각하면 감수할 만하다는 의견도 있답니다. 가격은 좀 있지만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후회는 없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초고속 한일 대형 믹서기, 스텐 콩국수도 문제없어요. 어떠셨나요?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